뇌파 기술로 밝혀진 충격적 범죄, 가해자 할아버지의 숨겨진 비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뇌파 기술이 밝혀낸 기이한 범죄 현장 신박한 범죄 사례를 함께 살펴보며 조직 스토킹의 끔찍한 세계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주장하는 가해자들의 찌질한 행동, 여러분은 혹시 그런 걸 직접 보신 적이 있나요? 이제부터 그 이유를 파헤쳐 드릴게요. 조직 스토킹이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고 심리적 압박을 주는 형식적인 괴롭힘입니다. 이들은 마치 팀워크가 완벽한 한 조직처럼 타협할 수 없는 집착으로 피해자를 추적하죠. 가해자들은 말로, 행동으로, 오토바이로, 심지어 택배로까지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여보세요, 당신의 일상에 똥차는 싸고 있습니까? 라는 세레나데를 외치는 소리처럼 우스꽝스럽게 대화에 끼워 넣는 그들의 행태, 정말 웃음을 자아내요. 기괴한 집착의 모습. 예를 들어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던 당신. 윗집 혹은 아랫집에서 아무 연관 없는 소음이 들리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소음 속에 아주 미세하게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는 속삭임이 끼어들어요. 전형적인 조직 스토킹의 양상입니다. 이런 모습은 마치 연인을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간사한 눈빛처럼 찌질하게 집착하는 듯 보이죠. 변태 같은 방해. 가해자들은 멀리서 지나치는 오토바이 배달부에게 사적인 말을 외치고 도망가기도 합니다. 여기서 나를 보지마 하지만 너의 일상은 내가 다 알고 있어 라고 외친다니 정말 이들이 누구보다 짝사랑을 하고 있는 건가요? 그들의 우스꽝스러움에 여러분은 웃음 터지지 않으신가요? 기이기한 집착과 의존. 이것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그들이 피해자에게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주장하는 저 변태들은 사실 피해자 없이는 존재 이유조차 잃는 존재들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의 뇌파까지도 조종하려는 그들의 기괴한 시도는 마치 사랑하는 이를 잊지 못하며 집착하는 연인처럼 보이죠. 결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